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12장 3절 말씀입니다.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아멘. 산당이 무엇입니까? 원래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가서 예배 드려야 하는데 거기까지 가기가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편의성을 줘가지고 백성들의 민심을 얻으려 했던 것이 여로보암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로보암의 길을 가지 마라, 다윗의 길을 가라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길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편의성입니다. 단과 베델에 산당을 지어놓고 여기서도 예배 드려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멀리 안 간다고 좋아합니다. 북쪽에서 횡행했던 일들이 남쪽 유다에서 내려와 가지고 편하게 예배 드리고자 한 것입니다. 예배는 내 마음대로 쉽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 멋대로 가인처럼 예배 드려서는 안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차와 법도대로 드리는 예배를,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당에서 예배 드리고자 하는 것이 쉽고 편해서 전염병처럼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찮게 꼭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돼. 그냥 대충 기독교 방송 보며 소파에 앉아서 편하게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산당 제사의 본질입니다. 요아스는 하나님의 지지를 얻기보다 사람들의 지지를 엄두를 두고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입니다. 요아스는 껍데기는 은혜로 흠뻑 젖었지만 속에서는 지금 불순종의 뜨거운 열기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내 육적인 것들이 매일매일 십자가 앞에 죽어지지 않으면 육적인 것들이 애매함을 좋아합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산당에서 예배를 좋아하고 애매하게 순종하여 애매한 응답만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확실히 나를 부인하고 나를 죽어서 예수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 예수님이 결국 더 큰 은혜를 주시며 축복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애매하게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내 육적인 생각을 십자가에 내려놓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여 줘서 그 성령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